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바울 사도는 자신의 자랑할 것은 예수님 십자가 대속의 사역의 은혜로 말미암아 자신이 하나님의 일 가운데 쓰임받게 되었다라는 사실밖에 없다라고 고백하는 내용에 대하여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에 이어서 그 하나님의 일은 무엇이며 그 하나님의 일은 무엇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고 또한 그 일의 결과는 무엇인지를 언급하고 있는 본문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째로 우리는 본문의 말씀에서 바울 사도가 언급하고 있는 하나님의 일이 구체적으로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게 하는 것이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에도 언급을 했던 것처럼 전도는 사람을 예배당으로 데려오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복음을 전한다라고 하는 것은 복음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과 또한 그 복음의 메시지를 풀어서 설명하고 가르쳐 주는 것, 그리고 그 선포되고 가르친, 가르쳐진 내용들을 믿고 그 말씀들 가운데 순종할 수 있도록 하는 것까지를 포함하는 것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복음 전파의 사역은 목사 혼자만의 단독 사역도 아닌 것이고 성도에게만 주어진 사명도 아닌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서 자신으로 하여금 감당케 하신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언급을 하며 그 하나님의 일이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는 것이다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하고 명심해야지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일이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동안에 감당해야지만 될 하나님의 일인 것을 깨닫고 성도는 성도의 자리에서 만나는 주변 이들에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애쓰고 목사는 또한 목사의 자리에서 그렇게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로 인도함을 받은 이들에게 바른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침으로 그들이 그 진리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 가운데 거하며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애쓰고 수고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둘째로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라는 사실 또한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말씀에서 그 하나님의 일이 말과 행위로 이루어졌다라고 먼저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입술에서 증거되어지는 말과 우리의 삶을 통해 표출되어지는 삶의 모습을 의미하는 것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적인 행함을 통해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근본적으로 복음이 증거되는, 증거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지만 그 과정에는 반드시 사람의 말과 행동이 수단으로 쓰임받는 것이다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누군가를 전도하고자 할 때 그저 방에서 앉아 기도만 하고 있다라고 해서 전도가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의미하는 것이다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바울 사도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실제적인 복음을 전하는 행위와 그 과정에서의 증거되는 말들을 통해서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바울 사도는 그렇기에 그 자신이 고백하고 있는 말과 같이 그 스스로가 스스로 부지런히 발로 여러 지역을 다니며 복음을 증거하고 또한 교회를 세우는 사역들을 감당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러할 때 거기에는 분명 표적과 기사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바와 같이 죽은 사람이 다시 일어나고 병이 한 번에 낫게 되는 등의 표적과 기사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하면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반드시 그 사람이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이적이, 그 사람이 변화되어지게 되는 그 계기가 될 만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이 말씀을 듣고 또한 믿게 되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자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그와 같은 경험을 실제로 그가 복음을 증거하는 그 모든 여정들 가운데서 여러 번 체험한 적이 있었고, 그리하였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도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 자신 있게 이 본문의 기록들을 통해 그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로 그와 같은 복음 전파의 결과는 복음이 온전히 증거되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일루리곤은 오늘날 알바니아 지역에 해당되는 지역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로 향해 나아가기에 앞서서 로마교회 성도들을 향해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 전파의 말씀이 그들이 거하는 로마의 바로 앞에 위치한 알바니아 지역 일루리곤까지 전파되었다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서의 편만하게라고 번역된 표현은 본래 충만하게, 충, 충분하게 라는 의미의 표현입니다. 그러니 바울 사도는 일루리곤에 이르기까지 복음이 부족함이 없이 충분하게 전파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바울이 복음을 전한 지역들마다 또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듣게 된 자들 모두가 모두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그 말씀들 가운데 순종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가 복음이 편만하게 증거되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은 그 복음 전파 사역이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의 사역인 것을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비록 그의 눈에는, 자신의 생각에는 설령 부족하게 보여지는 부분이 있었을지라도 그 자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가장 완벽한 복음 전파의 모습인 것을 바울 사도는 알고 또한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복음 전파의 여정 속에서 최선을 다해 복음 전파의 사역을 감당하되 그 결과로 인하여 낙심하거나 낙담하지는 말아야 될 것입니다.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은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고 진행되어져 가는 것이지만 그 일의 계획과 성취는 하나님께 속한 영역 가운데 있는 것이며 하나님께 속하여 하나님께서 진행해 나아가신다라는 것은 가장 완벽하게 진행되어져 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의 복음 전파 사역에 있어 우리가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수많은 난관들이 있었고 또한 주를 믿지 않고 거부하는 이들도 많이 있었지만 어찌되었건 그 가운데 일루리곤이냐, 일루리곤이라고 하는 지역에까지 복음이 전파되었고 그 복음의 전파는 충분하고 충만한 것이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바울 사도와 같이 우리 또한 복음 전파 가운데 최선을 다하고 그렇게 최선을 다한 결과에 대하여서는 낙심하지 말고 그것이 최선이자 최고의 선한 결과인 것을 믿고 신뢰할 수 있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복음 전파의 사역에 있어서의 바울 사도의 고백이 오늘날 우리의 복음 전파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 귀한 가르침과 또한 위로와 소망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전파는 우리의 실제적인 말과 행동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임을 명심하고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복음을 전하기 위한 실제적인 노력을 기울여야지만 될 것이며 그 복음 전파의 사역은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는 것이기에 반드시 거기에는 한 사람의 회심케 되기 위한 놀라운 역사가 예비되어져 있다라는 사실을 믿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결과 또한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명심하고 그 과정에서 낙심하지 말고 늘 하나님을 신뢰함 가운데 그 상황이 최선이고 최고의 상황인 것을 믿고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또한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우리 교회가 함께 기도하는 전도 대상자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한 명은 대대로 무슬림 이맘 집안의 자녀이고 외적으로 보았을 때에는 절대 주를 믿을 것 같지 않은 그러한 환경 가운데 있는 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처음에 그들을 보았을 때 그들이 교회에 발걸음하게 되는 날이 오게 될 것이다라는 생각을 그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할 날이 올 것이다라고 믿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들이 교회를 출입하긴 했지만 그 가운데 특히 한 친구는 그 친구가 회심하는 날이 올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이 저의 솔직한 마음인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 계기들을 통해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여주셨고 저의 부족한 믿음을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기에 우리는 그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신실하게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과정 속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표적과 이사가 나타날 것이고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그들을 변화시켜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기대하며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설령 우리가 생각한 때에 그들이 예배의 자리 가운데 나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을 신뢰하며 미래에 대한 응답의 소망으로 감사할 수 있어야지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질 놀라운 표적과 기사를 목전에 둔 우리 모두에게 의미 있는 말씀으로 새겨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들 가운데 열심을 내므로 계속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 성령의 하나, 성령 하나님으로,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는 한 사람 한 사람의 변화되어져가는 놀라운 표적과 기사를 목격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